현대인은 독소 속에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얼마나 많은 독소에 노출되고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사실 우리는 생각보다 더 많은 화학물질을 먹고 마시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태어날 때부터 독소를 가지고 태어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인의 몸속에 얼마나 많은 독소가 축적되는지, 그리고 이를 줄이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이미 독소에 오염된 상태라고 해요. 미국 환경 워킹그룹이 진행한 10 Americans라는 연구에서 신생아의 제대혈을 검사했어요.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신생아의 혈액에서 287가지 화학물질이 검출되었으며 그중 212개는 산업화학물질, 플라스틱 독소, 중금속 등이었어요. 즉, 우리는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오염된 상태라고 해요. 아니, 태어나기 전에도 독소가 쌓인다고요? 맞아요. 엄마가 노출된 독소가 태반을 통해 아기에게 전달되는 거예요. 플라스틱, 오염된 공기, 가공식품, 화장품 속 화학물질. 우리가 매일 접하는 것들이 결국 우리 몸속에 남아버리는 거죠. 나는 건강을 위해 생선을 먹었는데 오히려 독소를 축적하고 있었다. 과학과 의학 분야를 취재하는 저널리스트로 활동했던 데이비드 덩컨은 Experimental Man이라는 책에서 독소 문제를 직접 실험하기로 했어요. 그는 자신의 혈액, 소변, 머리카락, 지방 조직을 분석해 몸속에 축적된 독소의 종류와 양을 조사했죠. 당연히 독소가 없을 것이라는 그의 예상과는 정반대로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수은 수치는 정상보다 10배가 높았고 몸에서 배출되지 않는 산업오염물질인 PCB도 검출되었으며 플라스틱, 화장품 속 환경호르몬인 프탈레이트와 플라스틱 용기에서 용출되는 화학물질인 BPA, 발암 가능성이 높은 환경독소 다이옥신이 검출되었죠. 덩컨은 나는 평범한 생활을 했을 뿐인데 내 몸은 이미 오염되어 있었다라고 말했죠. 그는 몇 달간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식습관을 바꾸고 유기농 식단을 유지한 후 다시 검사를 했어요. 다행히 몇몇 독소 수치는 줄었지만 완전히 없앨 수는 없었다고 해요. 현대인의 몸속 독소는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 독소들이 우리 몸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신경계 손상을 시킵니다. 수은 PCB는 신경 독성이 강해서 기억력 저하, 발달장애, 치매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독소는 호르몬 교란을 시킵니다. 프탈레이트 BPA는 호르몬을 교란해서 불임, 조기 사춘기, 갑상선 문제를 유발시킵니다. 암 발생 위험도 증가시켜요. 다이옥신, PCB, 농약 등은 국제암연구소에서 발암물질로 이미 분류되었죠. 마지막으로 비만과 당뇨, 현대인의 큰 숙제죠. 환경 독소가 대사 기능을 방해해서 당뇨병, 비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몸속 독소를 줄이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독소를 100% 피할 수는 없지만 줄일 수는 있어요. 작은 습관부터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플라스틱을 줄이는 것입니다. BPA free 제품을 사용하고 뜨거운 음식은 유리나 스테인리스 용기에 보관해보세요. 두 번째, 유기농 식단을 유지하고 가공식품, 플라스틱 포장을 줄여보세요. 세 번째, 실내 공기를 수시로 정화시켜주세요.
창문을 자주 열어 환기를 시켜주고 공기 정화 식물을 키워보세요. 네 번째, 화장품, 생활용품을 체크해보세요. 프탈레이트, 파라벤 없는 제품을 선택하고 향이 강한 방향제나 탈취제는 사용을 자제해주세요. 다섯 번째, 해산물 선택을 신중해주세요. 바다는 상당히 오염되어 더 이상 안전하지 않아요. 수은이 많은 참치, 황새치, 상어 대신 연어, 정어리, 대구류를 섭취해보세요. 다음은 수은 함량별 생선 섭취 가이드입니다. 이 표를 캡처해서 저장해두시고 장 볼 때 참고해보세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양식 연어는 항생제와 화학물질, 오메가6 지방산 비율 등의 이슈 가능성이 있으므로 야생 연어를 추천해요. 현대인들이 독소를 완전히 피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선택하는 작은 습관으로 독소를 줄일 수 있답니다. 오늘부터 플라스틱 줄이기, 올바른 해산물 선택하기, 유기농 식품 섭취하기를 시작해볼까요? 작은 실천이 건강을 지키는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어요. 모두의 건강 그리고 행복을 응원합니다.